Cowgirl 아모라.
네, 닮았나요?
오늘의 준비물, 이걸로 오늘 뭘 할 거냐면요.
오늘 이것들로 저희 승마장을 꾸며볼 거예요. 다이소에서 이거는 이천 원 주고 샀고, 이거 색연필은 삼천 원. 우선 개봉식. 색연필 진짜 잡은 지가 언젠지 기억도 안 난다. 스케치북이랑 색연필. 짠! 가볼게요. 그리고 타카도 들고.
이렇게 풀어야지. 어디가 좋을까?
그리고 오늘의 또 두 번째 준비물을 데리고 오겠습니다. 오늘의 두 번째 준비물 아모라. 아, 이 새끼 또 처먹기 바쁘네. 야, 간다. 돗자리가 없어서 옷 깔고 앉아서 그려야 돼. 이 새끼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미안해, 이 새끼라고 해서. 별짓을 다 한다. 별짓 다 해. 니 때문에 내가 먹고 살려고 진짜 별짓 다 한다. 얘 이름은 우선 아모라야. 아모라. 인사해. 인사해, 이 새끼야. 써줄게. 아모라. 아모라. 우선 너는 하늘색, 하얀색이니까 하늘색으로. 봐봐. 네. 야! 씨! 아! 야! 이거 봐! 이거 봐! 야, 야, 야. 제가 옛날에 그 미술 대회 전주의 휴비스에서 막 주최하는 그 풀밭에서 그렇게 그림 그린 대회 그런 거 참가해서 막 상도 타고 그랬거든요. 그때 생각이 막 새록새록 나네요. 어때요? 비슷하죠? <laughs> 야, 이거 봐봐. 속눈썹이 좀 길거든요. 그래서 속눈썹. 아모라, 여기 봐. 어때요, 아모라? 아모라. <laughs> 진짜 못 그린다. 그래도 미술학원 한 십 년은 다녔는데 엄마 돈 낭비했네.
짠! 아모라. 아모라! 여기 봐. 아모라. 아모라. 닮았나요? 음. 여기 빈 공간에 카페 손님분들 그려주세요. 와서. 그리고 이름 꼭 남겨주기. 얘는, 이거는 제가 그린 cowgirl. 여기 cowgirl이라 쓸게요. Cowgirl. Cowgirl표 아모라. 좀 풀밭도 그려줄게요. 원래 미술은 진짜 그 감으로 대충 대강대강. 짠! 아모라. 아모라.
야! 내가 씨, 너 때문에 별짓 다 한다.
아모라.
닮았나요?
이제 아모라 방에 붙여놓도록 할게요.
그만 좀 먹어봐, 이 새끼야. 야! 아우리야.
여기가 아모라 방이에요. 아모라 방.
오케이.
<laughs> 귀엽죠? 여기에 와서 더 그려주세요.
다음 친구는 보스웰. 겁나 작아요, 얘도. 피해, 이 새끼야. 보스웰. 얘 그릴 거예요. 얘 키가 백칠십 조금 안 되는데 저랑 키 비슷하죠? 음. 다리 겁나 짧아. 아, 아니, 아니, 나 말고 얘. 오. 이제 그릴 친구는 보스웰! 야! 얘도 아까 걔처럼 키가 작아요. 보스웰은 갈색이니까 갈색으로. 보스웰. 야, 너무. 아이! 나 치지 말라 그랬지. 눈에 눈, 이에는 이야. 난 그런 거 없어. 난 오냐오냐 없어. 야, 봐. 야! 뭐 뽀뽀해줘? 또 안아줘? 나도 싫어, 새끼야. 아씨, 얘는 더 못 그리네. 얘 귀찮은갑다, 그리기. 아, 진짜! 더러워진다고.
진짜 그만 쳐라. 니 진짜 난 혼난다. 이 말새끼야. 야! 망했다, 씨. 니가 계속 시비 걸어서 망했어. 으, 소름 돋게 왜 이래, 진짜. 야, 보스웰. 닮았나요? 아, 먹는 거 아니라고, 씨. 확, 씨. 아. 아. 아, 진짜, 씨. 야, 나 흰 옷이야. 아, 씨, 새끼. 나 머리 안 감았다. 응. 아, 진짜, 씨. 뭐? 짠, 보스웰 완성. 아, 진짜 이 새끼. 아우, 아우, 야, 니 가자. 예. 이것도 이제 뜯어서 붙여놓고 올게요. 색연필은 카운터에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. 에헤이. 다 썼네. 또 체험이 있어가지고 또 장안을 해줘야 돼요. 예쁘게 그려주세요. 해봐. 내 거라? 아무래도 애들이 못생기게 그려가지고 살짝 심통이 난 것 같네요. 근데 어찌라고. 내가 그리겠다. 그죠? 이상 오늘 할 일 끝.
은 아니고 이제 또 일하러 가겠습니다. 안녕.